여기 믿을 신자겠죠? 맞네요. 십일조는 드렸는데 의도 버리고 인 어지르는 것도 버리고 mercy죠.
예, 의가 미슈파트입니다.
Mercy겠죠? 의가 그 의, 의니까 저스티스 의
예, 헬라어가 헬라어가 이게요, 크리마나 크리시스가 쓰였던 걸 기억하는데요. 이게 미슈파트고요. 이는
하나님의 공의가
예, 엘레오스인데요. 엘레오스는 긍휼로 번역할 수 있는데 칠십이 년에서 다 헤세드 번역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신이 신은 믿음인데 믿음으로 번역했는데 피스티스, 피스티스입니다.
인이요, 인 그러니까 mercy 그죠? 예예예 예, 그죠.
이거 개역성경, 개역 개정은 이렇게 바꿔놨네요. 개역, 개역 개정 이런데 개역 한글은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역 개정은 이렇게 바꿨습니다.
믿음.
이거 얘네들도 알기 때문에 이거 바꿔놨는데요. 개역, 개역 성경도 알, 알아서 대한성서공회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해놨는데,
근데 그러면 그 사람이 바꾼 사람이 잘못한 거지. 그게 그렇다고 예수가 믿음으로 한 거 아니 근데
그러니까 여기 보면 믿음이 율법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하면 이거 딴 거 보면은 이 성경책의 복음을 생각보세요. 얼마나 많이 믿음이 구원했느라. 야 소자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느라. 저, 뭐야 여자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느라. 그렇게 말했는데 그걸 굳이 딴 걸로 바뀐 이유가 뭐냐 이거죠 지금.
그 원어가 에무나 그 피스티스라
에무나 피스티스가 믿음으로 번역하면 다 붙지,
아니 원문이 뭐든지 간에 그 믿음을 번역하면 안 돼요?
담지를 못해요, 토라를.
무슨 얘기 하시는 겁니까?
매우 제한적이고 그냥 마음으로 내가 믿었다 하는 이런 걸로.
왜냐하면 에무나나 피스티스가 율법입니다. 토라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쓰냐면 아, 아, 에무나의 토라라고 씁니다.
아니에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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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이 잘못하시는 거예요.
데레크 에무나. 데레크.
성경에 믿음이라 했다 믿음인 겁니다. 그냥 뭐, 그, 아무리, 그러니까 차라리 그 좀 쉬시고 연, 연구 좀 하시지 마시고 그냥 연구 차라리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예, 예. 아, 그,
목사님한테 또 이따 물어보세요.
쉬시고 그냥 이렇게 산에 들러 이렇게 다니시다가 좀
학장님한테.
그러시면 안 되십니다. 이게
안 해요. 좀 가라앉을 필요가 있으신 것 같아요.
에무나 바로 잡지 않으면 구원이 불가능합니다. 진짜로.
예? 구원이 불가능하다고요?
에무나를, 예, 그렇습니다.
어.
영원한 생명을 못 갖습니다. 진짜입니다.
구원은 내가 결정하는 거고 내가 믿음으로써 내 안에 성령이 계시면 그래서
그게, 그게 거짓말입니다. 정말 교수님 사랑합니다. 무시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예. 아, 예, 고맙습니다. 그거는 그런데 너무 뭐랄까 어 성경을 너무 어 뭐랄까 근데 아,
<laughs> 신, 아니요, 신명기 삼십이 장에서도 어, 이렇게 에문, 에문이 명사, 남자, 남성 명사, 예.
예. 근데 그 이 교회가 교회가 왜 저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교회 있지 않습니까?
그거가 문제가 있어요. 지금 저쪽 교회가 많이 있는데, 그 내가 질문 잘 문제가 있는데 그렇다면은 기독교 문제가 있는데 그럼 여, 그 그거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독교가, 예, 개신교회가 하나하나 누룩은 조금씩 조금씩 퍼져간 거니까 하나하나 알리면 이성, 예.
예. 예. 아니에요. 그래서 알려서 하지도 않고 그래도
알리니까 많이 많이 고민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메시아닉이 이게 메시아닉이 중요하니까 메시아닉이 똑같은 한 방향에 서서 동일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다면 더욱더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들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뭐? 뭘 고민해야 될지 모르고 그냥 알면 하면 되는 고민하겠습니다. 지금, 지금은 혼란해가지고 뭘 고민해? 아, 혼란하진 않아요. 근데 뭘 고민할지에 대해서는 아직
믿음이 잘못된 번역이라는 걸 고민하셔야 됩니다.
아, 믿음이 잘못된 그러면 아, 지금부터 그, 어, 죄송하지만 목사님께서 소, 예수님께서 이런 말을 했어요.
예, 잘못된 선택, 언어 자, 잘못 선택한 겁니다.
소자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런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걸 뭘로 바꿔야 될지 말, 뭘로요?
다 바꿔야 됩니다. 어, 개역성경은, 개역성경은 딱 한 번 충성으로 했습니다.
피스토스로 바꿔요?
갈라디아서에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일 때 아홉 가지 열매에서 충성함으로 하나 있더라고요.
예.
피스티스를 거기서는 왜 충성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의도가 있죠.
예.
성경의 아홉 가지 열매에 믿음이 들어가면 안 되죠. 교리랑 부딪히니까. 거기서는 피스티스를 충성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나는 개역성경 번역자들도 어, 이, 이들의 교리가 부딪혀서 그렇지 이게 피스티스의 충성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은 알고 있구나. 그리고 굉장히 많은 진실, 신실 막 굉장히 많은 단어들을 선택해서 이게 피스티스를 번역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역자들도 교리에 부딪혀서 어, 그렇게 계속 믿음으로 썼지 이들도 고민한 흔적들은 분명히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버가모기 출애굽기 삼 번 버가모기에 출애굽기 십육 장과 관련돼 있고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리라. 만나를 주리라. 그러니까 계속 뭡니까? 구약의 개념을 이제 흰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세 개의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생각이 아니니라. 여기에서 출애굽기 십육 장에 이제 만나를 얘기했죠. 사 번 두아디라 교회 민수기 이십사 장과 관련된 내용인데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권세를 주리니.
어, 민수기서 이십사 장은 뭡니까? 어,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봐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편에서 저편에 쳐서 하고 또 수동한 자신을 다 몰아내리로다. 그 원수들은 그들이 산업이 되며 그 원수 세울도 그들이 산업이 되고 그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리로다. 했는데 여기서 이게 끄집어냈네요. 오 번 사대교회에서는 삼 장 오 절인데 사무엘 하하고 관련됐네요. 이기는 자와 여기서 계속 이기는 자가 나오네요. 그죠? 예. 이게 왜냐면은 사실은 사단을 이기는 거겠죠. 그죠? 사단의 그게 그래서 이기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데, 예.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와 친수들에게 시인하리라. 사무엘 하에서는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이 이러하니라. 여기서 이름을 가지고 했는데 용사들의 이름이 이러하니라 하고 이름을 시인했다 이거죠. 예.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이 이러하니라. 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서 예수와의 에무나를 가진 자들이 이기는 자라고 요한계시록 뒤에 가면 계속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무나가 믿음입니까 이래도?
어디에요?
요한계시록 제가 몇 장인지 모르겠지만 뭐 요한계시록 십사 장인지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 그리고 예수와의 에무나를 간직한 자.
예. 음. 음.
근데 예수와의 믿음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예수와의 믿음과 하나님의 계명은 서로 부딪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사, 두아, 두아, 두아디라 교회에서도 이기는 자는 끝까지 매일을 지킨다.
아니 부딪히지. 예.
이, 일, 일도 에르곤이라는데 행위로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일, 일. 근데 일을 이렇게 써놓음으로 인해서 아, 예수와의 행위, 행위를 지킨다, 뭐 행한다, 뭐 이렇게 지키다, 행하다 다 같은 의미인데요.
예.
이렇게 말을 이런 식으로 바꿔놓는단 말입니다. 개역성경이.
아니 바꾼 건 아니겠죠. 왜 일부러 바꿔서 있겠습니까?
진짜입니다.
일부러 바꾼 게 그런.
에무나나 에무나나 미슈파트는 동의어로 보고 수업하시죠.
진짜입니다.
음,
그러니까 에무나가 있으면 계명을 지킨다고 합니다.
예.
그래, 그래서 얘기하는 겁니다. 계속.
그렇겠죠. 예. 지킬 수도 있고 안 지킬 수도 있죠.
예.
근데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에무나가 있는 사람은 계명을 지킵니다. 근데 에무나가 없으면 계명을 안 지킵니다. 그러니까 믿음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믿음하고 상관이 아니 아니죠.
예.
예. 사람이 왜 그, 어, 믿음 있어도 그 죄를 짓고 하죠. 예. 왜?
교수님의 스테레오타입.
고정관념이
고정관념이요? 아니죠. 왜 그 사람이 그 아담이 왜 죄를 졌습니까? 그 사람은 아, 그 사람이 그 할아버지께서 할아버지 더 이상 그 진짜 순수하고 아무것도 없는 분이 죄를 졌잖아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제가 계속 하는 이유는요. 보면서 제가 건성으로 계속 읽으면서 시간이 지나가니까 아, 계속 시간이 아깝고 속이 상하고 예, 그래서
아니죠. 지금 이게 성, 그러면 여러분들 성경, 성경 읽는 거 저는 그런데 이게 건성으로 지나가는 게 동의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성경을 보면서 개역성경 보면서 예, 맞으면 진리 잘 번역됐으면 제가 읽죠.
왜냐하면 지금 성경을 읽는 시간이 얼마나 귀중한 시간입니까? 예. 그래서 성경을 읽는 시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로 잡아야 된다니까요. 진짜로 이름부터.
근데 여기 보면 그럴 것 같아요. 우리 본문에 돌아가서 왜 이게 그 서머나교회는 창세기 삼 장하고 창세기 삼 장 삼 절하고 서머나교회하고 창세기 삼, 삼 장 삼 절이 왜 이렇게 관련이 있다고 보는지 이런 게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
만나로 연결된 거니까.
버가모 교회도 그렇고 두아디라도 그렇고 다 지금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 시간이 굉장히
그러면서
어, 서머나교회는 이해가 되는데, 저기 뭐 두아디라, 그러니까 이거를, 그, 아까도 이렇게 제가 어떤, 어떤 말씀을 드렸는데, 그, 논란의 여지는 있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게, 이게 이렇게 되냐, 그러니까 뭐, 건강부회, 사자성어를 쓸 수 있는데, 억지로 끌어다가,
서머나 교회는 어떻게 돼 있나요, 지금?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고 실과 그거 하고요, 만나.
맞나?
나무에 실과 있잖아요, 먹는 거.
그 여기에는 나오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 하시는 들으라고 둘째 상한 일을 받지 않는다고 했는데,
근데 이것도 어, 창세기 삼 장 삼 절도 이것도 하와가 말씀을 변개해 놓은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먹지만 말라고 했지 만지지 말라고는 얘기하지 않았잖아요.
음. 그래서 하여튼
죽을까 하노라 이것 이렇게 돼요. 이게 정말 먹을 먹는다고 말씀하셨지 만지지 말라고 하지 않았는데 이거는 하와 여자가 말씀에 유대인들처럼 첨가시킨 거예요.
아, 이거는 뭐, 잘못 인용한
근데 왜 이게 인용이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거 하나하나 질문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없으니까 중요한 것만.
너희는 먹지도 말고, 어, 만나, 아니, 만나가 아니구나, 이거는. 그죠? 예.
예, 이거는 그냥 사망의 해 그걸 말하는 거야.
버가모교회, 그죠? 예.
그죠?
예.
그런데 죽을까는
죽을까 하고, 죽을까네. 그러니까 만나는 밑에 걸로 해가지고, 사망.
사망, 사망 쪽이 가까운 거야.
예, 예.
버가모 교회는 만나, 아, 만나를 주고,
만나를 주고 형벌
두아디라 교회는
권세.
권세.
이걸 가지고 권세,
오 대, 오 번, 그러니까 사 대 교회 같은 경우에도 이름을 생명책에서 했는데 이름을 가지고 이제 해봤대요. 이게 약간 뭐랄까 수긍이 좀 안 되는 면도 있어요.
예. 예, 이건 좀 이름이 나온다는
예, 그래서 예, 수긍이 안 됐어요. 예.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 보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내 사무엘하고 열왕기가 되는데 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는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사람의 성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 기록된 내 새 예루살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그러니까 어, 막 이를테면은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반드시 하나가 빼먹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이상하니까 억지로 갖다 붙일 수도 있고.
그 사대교회 이기는 자, 제가 보면서 느끼는 거는 그 이기는 자는 승리하는 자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사무엘하에 다윗은 여기 가로에 메시아의 모형이라고 다윗의 용사들인가 그 예수아의 뭐야 따르는 자들로서 그 이기는 용맹스러운 용사와 같은 자를 그래서 이기는 자로 그런 운명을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예, 예. 이렇게 이기는 자, 그리고 용사. 그리고 그들의 이름이 있고, 그죠? 용사하고, 예.
이긴 자와 용사들. 음.
용사, 이긴 자와 용사들. 그리고 그 이기는 자는 생명책에 기록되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고, 또 용사들의 이름은 이렇게 예, 됐네요.
이게
빌라델비아 교회는 사무엘과 열왕기인데, 사무엘과 열왕기가 뭡니까? 이거? 사무엘서하고 열왕기서하고, 이거 기둥 나온 것 같아요. 사무엘, 성전하고 사무엘서 새 예루살렘과 나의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한다. 칠 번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여기도 열왕기고, 이르는 게 내가 내 보좌에 함께한 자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하는 것 같이 하였도다. 여기까지 하고요. 예. 칠 번 넘어가, 육 번이네요. 육 번 창세기 요한계시록을 비교한 걸 보겠습니다. 일 장 육 절에 보면 해가 낮을 주관하는데 계시록에 보면 해가 불필요하고 이렇게 대비가 되고요. 어둠을 밤이라, 그죠? 어둠을 밤이라 부르고, 근데 밤이 필요 없음으로 대비가 되고, 물을 바다라, 바다가 불필요해. 바다가 없어진다고 봤죠? 근데 과연 없을까요? 네, 모르겠습니다. 바다가 불필요해. 모릅니다. 그 강은 있겠죠. 근데 강이 얼리고 흘러가 어떻게 이렇게 흐르나요? 이렇게.
강은 있을 건데 바다가 없으면 강이 어디로 흐를까 걱정되기도 하고. 강이 땅의 축복이다. 그죠? 여기는 땅의 축복인데 새 땅, 새하늘과 새 땅이 나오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인데 짐승의 형상을 하는 것이 나오고, 죄가 들어왔죠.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죄가 사라지고 저주가 선포되고 저주가 없어지고요. 그래서 저주가 선포되고 이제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죄 때문에 사망이 들어왔는데 이제 사망이 없고, 사망이 없고, 그리고 에덴에서 쫓겨났는데 다시 인간이 회복됩니다. 에덴 동산이 회복되죠. 에덴 동산이 회복됩니다. 회복되고, 생명나무가 지켜지는데 생명나무의 권세가 다시 회복되고, 그죠? 지금 생명나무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있는데 어디 있을까요?
세
세상 있겠죠. 내려, 내려올 때 슬픔과 고난, 세례를 어, 고난이 더 이상 슬픔이 없고, 인간이 종교를 만들었습니다. 사 장에서 인간이 근데 종교에 대한 심판이 나오고, 하나님이 홍수로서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는데 사탄이 홍수로서 그 여자가 낳은 아이를, 여자인가? 여자를 하고, 무지개가 있고 언약의 집. 소돔과 애굽인데 소돔이죠. 애굽은 창세기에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오긴 나오겠지만 이 뜻이 애굽인데 소돔, 애굽은 소돔은 영적 소돔이다. 예, 그게 바로 애굽입니다. 우리가 세상 대표가 애굽이니까 그렇게 쓰는 것 같아요. 예. 첫 아담의 혼인과 마지막 아담의 혼인이 대비가 되고요. 신부가 이스라엘 찾는 것과 신부가 예비되는 것, 두 천사와 두 증인, 인간 지배가 끝나고 사탄 지배가 끝나고 인간 지배의 끝. 삼 장 이십사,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장을 볼까요? 이게 무슨 뜻일까? 이십사.
쫓겨난 거야, 에덴 동산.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긁은 토지를 갈게 하십니다. 그의 긁은 토지를 갈게 하십니다. 에덴 동산에서 예, 쫓겨나고 인간 지배가 에덴 동산에서 끝납니다. 그래서 사단 지배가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지금 사단이 지배하고 있죠, 모든 게. 그죠? 예.
그리고 해와 달과 별이 이스라엘을 나타내고, 그렇죠. 요셉 얘기인 것 같네요. 예. 해와 달과 별이 다시 또다시 이스라엘처럼 된다. 그리고 처음에 천지창조, 그죠? 이건 제가 천지창조는 일 장 일 절에 했는데 만물을 새롭게 한 거, 재창조하는 거죠. 이십일 장 오 절에 보면은 새하늘과 새 땅으로 다시 창조하신다고 했어요. 그죠? 네, 어, 새하늘과 새 땅은, 그러면 우리도 이 새하늘과 새 땅 안에서는 천년 살겠죠. 그 옛날에는 비가 오기 전에 대기권에 다 이렇게 수증기가 꽉 차 있어가지고 자외선이, 자외선이 우리 피부에 닿지 않았기 때문에 구백 살, 천 살까지 살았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다 물이 노아의 홍수 때 다 증발, 다 쏟아져 버려가지고 물이 없으니까 자외선, 오존층이 있으면 된다고. 지금 오존층이 더 자꾸 파괴된다 그래서 한때 프레온가스, 냉장고에 있는 그 프레온가스 때문에 오존층이 보호하고 있는데 구멍 뻥 뚫려가지고 저쪽 북극 남극에서 이렇게 녹는다 그러던데, 어, 그 프레온가스가 다시 늘어난다 그러더라고요. 원인을 모르겠대요. 왜 늘어나는지. 냉장고에 들어가는 건 이제 안 했는데, 예, 불소. 불소가스. 그러니까 갑자기 딴 데로 그 옛날에는 새하늘과 새 땅을 했습니다. 노아 때. 왜냐면 하늘에 있던 모든 물들이 다 쏟아져 버려갖고 해의 자외선이 이제 있는데, 다시 새하늘과 새 땅 오면 우리가 그대로 된다 그랬을까? 어, 백 살에 죽는 사람이 저주받았다고 하는 시대가 오면 어떻게 됐을까? 백 살에 저주하면 우리가 보통 말하는 한 살이 죽었다고 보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 구백 살, 천 살까지 사는 거죠. 백 살이 한 살이라고 하면은 백 살은 죽은 만큼 살아요. 구십 살은 백 살이잖아요.
저는 그때 당시도 토라를 안 지키는 세대들은 일찍 죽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토라를 지켰던 그, 그 아버지들만 구백 살씩 산 거지, 토라를 안 지켰던 사람들은 빨리 죽지 않았을까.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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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토라의 저주로.
빨리 음, 뭐 그랬을 수도 있겠네. 근데 그건 어, 자연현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연현상을, 자연현상을 두셨어요. 아, 왜, 뭐 저거에 반대하는 건 아니고요. 뭐 일찍 죽었을 수도, 왜냐면 예.
자, 그럼 계시록의, 계시록의 특징이 뭐냐면은 보여주는 거니까 안 보는 사람들은 안 보이겠죠. 그래서 계시는 특별한 사람한테만 그때는 계시겠죠. 그래서 숨일이 드러났고, 계시록은 지금 우리에게 때가 가까운 것을 드러내주고 있다. 새로운 거, 그죠? 그래서 옛날에 그렇게 선지자들이 보고 싶었던 것을 우리는 받고 예시를 받고 그리고 또 알기도 하죠. 성경, 아까도 말했지만 이 성경 얼마나 귀한 책입니까? 근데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은 삼백 번, 사백 번 읽었다고 절대로 된 것도 아니고 하나님 인도하에 딱 한 번 읽으더라도 아까 유치원이나 그 사람처럼 열릴 수도 있고 딱 한 번 읽고 아니면 평생 읽으더라도 그 차이가 뭐냐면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성경을 읽으면 당연히 겸손해지겠죠. 성경을 나 삼백 번 읽었어 하는 순간에 그 사람은 성경하고 읽은 게 다 소용없게 되는 거잖아요. 생각해보세요. 성경은 읽으면 읽을수록 겸손해져야 되는데 삼백 번 내가 읽었구나 이런 순간에 성경하고 읽으면 뭐 그렇죠? 다 돼요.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게 성경을 읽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계시록 계시록 일 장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듣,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가 내 기록한 지키는 자들, 그렇죠? 예, 지키는 자들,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맞습니다. 지키는 자가 듣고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습니다. 지키는 자 행해야 돼요. 우리는. 그죠? 예, 당연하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며 땅의 모든 자들과 곧 여러 나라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래서 영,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이 그런을 만드시를 경배하라 하더라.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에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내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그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명령을 순종하는 자들로 했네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리라 함이로다. 계시록은 말세 끝의 일을 계시하고 드러내며 숨겨진 모든 일의 결론을 제시하고 있다. 때가 가까우므로 계시록 읽고 모든 세상 만세를 결국 들어야 한다. 그래서 일의 결국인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셨다는 거를 우리가 다시 우리가 처음에 이거 시작했는데 이걸 돌아가면은 이사야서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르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기뻐하는 것을 이루라 하였노라. 그래서 다시 우리가 처음에 했던 그걸 보겠습니다. 전도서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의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사냥간에 심판하시리라. 일의 결국은 종말이죠. 그래서 그 명령을 지키고. 네. 이게 이제 한 오 분 남아, 오 분 십 분 남아서 제가 또 다시 이게 유대인의 역사라는 책을 제가 계속 읽고 있는데 같이 성, 이제 토라도 있어갖고 출발했는데 뭐 계속 보면은 유대인 역사. 네. 어, 그 중에서 이제 예, 쭉 나오는데 중요한 것만 제가 간추렸습니다. 중요하다기보다도 제가 눈에 본 거. 그래서 어, 지금 읽다 보니까 사울과 다윗이 있는데 사무엘서에 그 보면 사울과 다윗의 차이점을 사무엘 삼, 사무엘 상에 보면 나오는데 거기 보면은 사울은, 사울은 용감한 사람, 이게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역사를 좀 하겠습니다. 사울과 다윗의 차이점에서 사울은 용감한 사람과 힘센 사람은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에게 불려들였다. 사무엘